233번입니다. 2가 7개 있고 5가 4개 있어요. 와, 너무 숫자가 커졌어요. 이게 몇 자리 자연수냐는 얘기예요. 이 자리수가 궁금하다 아닙니까? 2하고 5는 만나면 10이 됩니다. 근데 같은 개수만큼 만나야 딱 10이 그 개수만큼 만들어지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7개 있고 4개 있는데 작은 4개를 맞춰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2를 쪼갭니다. 2가 4개 있고 2가 3개 있다. 그리고 5가 4개 있다. 일부러 요 4개를 맞춰준 겁니다. 2 4개, 5 4개 곱해줘봐. 2가 4개 있어. 5가 4개 있어. 그럼 얘네를 다 곱할 건데, 그러면 먼저 이렇게 곱해봐. 10이 몇 개 만들어지는 거죠? 4커플 만들어지는 거죠. 10이 4개. 얘네도 10, 10, 10, 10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얘네를 헤쳐 모여 해보자고요. 이 옆에 5, 5라고 해봐. 이렇게. 그리고 2는 3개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얘네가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2 곱하기 5의 4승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8이 있는 거죠. 얘가 10이잖아. 그러니까 10을 4번 곱하고, 아까 여기 보시다시피 보여드렸죠. 2가 4개, 5가 4개면은 10은 4개가 곱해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8이 됩니다. 그러면 10이 4개 있으면 10,000원이잖아. 10,000원이 8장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앞에 있는 1이 8로 이렇게 바뀌겠죠? 그래서 8만원이 되는 거예요. 오호, 8, 10,000원이구나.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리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자리수가 되는 거죠. 알고 봤더니 몇 자리수가 된다? 다섯 자리수가 된다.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.